올리브나무 사이로 윤경옥 산문집. 나는 어렸을 때부터 책 읽는 것을 무척 좋아하였다. 어린 시절의 친구들은 그런 내게 책벌레라는 별명을 붙여주었다. 그러면서 어슬프게 썼던 글들이 상을 받았고 초등학교 문예반 선생님으로부터 너는 이 다음에 훌륭한 시인이 될 거야 라는 말씀을 듣고는 시인이나 소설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언젠가 나는 시인이나 소설가가 될 것이라고 오랫동안 생각하였다. 젊은 시절에 나는 시나 소설을 쓰는 사람이 되지는 못하고 아이들에게 시와 소설을 가르치는 국어교사가 되었다. 교사가 된 이상 정말로 좋은 선생님이 되고 싶었다. 나는 힘 닿는 대로 최선을 다했다. 모든 아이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였다. 그러나 실제로 그렇게 좋은 선생님이 되었는지는 모르겠다. 학교에서 나와 만난 나의 아이들의 삶에 내가 밀알만큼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교사가 되어 처음 만난 첫 학교의 아이들은 특별히 더 잊지 못한다. 발령을 받고 갈탄 난로의 흔적이 군데군데 남아있는 삼월에 그다지 깨끗해 보이지 않는 남학교의 복도를 걸어갈 때의 감회가 새롭다. 여중 여고를 다닌 나에게 남학교의 살풍경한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그렇게 시작한 삼십이 년 육 개월의 교사 생활을 마무리하고도 십 년 가까이 세월이 흘러갔다. 마침내 나는 시를 쓰기 시작하였다. 일 년 조금 넘는 동안 팔십여 편의 시를 쓰고 시집 우리는 모두 무엇인가 되고 싶다를 출간하였다. 소박한 나의 시들을 모아놓고 보니 내 인생의 많은 부분을 같이 했던 나의 학생들이 더욱 그리워졌다. 선생님이 드디어 시를 썼어 라고 자랑도 하고 싶어졌다. 아이들을 그리워하다가 그들의 이야기를 글로 쓰기 시작했다. 그러므로 이 산문집은 아이들에 대한 추억과 사랑과 그리움을 담은 책이다. 내 마음의 빛깔은 같아도 젊어서 처음에 만난 아이들과 끝 무렵에 만난 아이들은 상당히 달랐다. 시절도 다르고 나의 나이도 달라져서일까? 조금씩 달라져가는 모습을 대략 십 년 단위로 나누어 일 부 나의 수선화에게, 이 부 살며 사랑하며, 삼 부 홀씨가 머문 자리로 구분하였다. 이 글은 아직도 어디선가 열심히 살고 있을 그들의 마음에 닿아 작은 등불이 되길 바란다.
일. 교사와 대화. 옛날의 얘기다. 서울시 국어과 중등교사 임용시험에 응시한 일이 돌이켜보니 까마득하다. 내가 교사가 된 것을 가장 기뻐한 사람은 아버지다. 몸이 쇠약해져 있던 아버지는 마재의 앞날을 일단 안심해도 된다고 생각한 것이다. 먹고 산다는 일이 사회의 한 구성원이 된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잘 아셨기 때문이다. 그 이 년 후에 아버지는 돌아가셨다. 내가 처음 교사가 되었을 때 아버지께서는 교사로서 지녀야 할 자세에 대해 단 한마디만 하셨다. 남의 귀한 집 자식 때리지 마라. 지금은 상상이 안 되겠지만 그 시절에는 훈육이라는 명목으로 아이들이 학교에서 집에서 많이 맞고 자랐다. 그러고 보니 나의 아버지는 우리들 앞에서 목소리를 높이신 적도 없고 험하거나 비천한 말을 사용하신 적도 없고 매를 드신 적도 없다. 아버지의 나의 학생들은 모두가 남의 집 귀한 아이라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평생 지키려고 노력하였다. 이 교사와 학생의 사이. 처음 선생이 되고 나서 한 일은 종로 서적에 가서 몇 가지 심리학 책을 산 일이다. 사람들의 마음, 특히 학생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물론 대학 다니면서 수강을 신청하지 않은 채로 철학과와 역사학과, 심리학과 등의 강의를 여러 번 들어보기도 했다. 그때 우리는 그것을 도강이라고 부르고 학점 받아야 하는 부담 없이 관심 있는 강의, 수강하는 것을 좋아하였다. 구입한 책 중에 종로서적에서 발행한 하임 기너트의 교사와 학생의 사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이 책을 밑줄을 그어가며 여러 번 읽었다. 그 책을 다시 열어보니 다음과 같은 구절에 밑줄이 그어져 있었다. 학급을 원만하게 이끌고 나가기 위해 교사는 심리적으로 사소한 일면도 다룰 줄 알아야 하고 대수롭지 않은 다툼, 갈등, 갑작스런 사건 등 매일같이 일어나는 사소한 일들을 효과적이고도 다정하게 처리할 수 있는 특별한 솜씨가 있어야 한다. 엄격한 규율보다는 아이의 감정이 더 중요하다. 곤란한 순간일수록 교사는 지혜로운 처신으로서 학생을 구해낼 수가 있다. 다정하게 라는 단어에 두 줄을 그어 놓았다. 거기에 이런 이야기도 나온다. 어느 날 선생님이 교실에 들어갔더니 누가 오렌지를 까서 먹고 그 껍질만 교탁 위에 올려놓았다. 선생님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누가 그랬냐고 나오라고 소리 지르며 야단쳐야 할까? 아니다. 이렇게 하라고 써 있었다.
누가 오렌지 껍질을 여기 놓았느냐? 나는 껍질보다 알맹이를 좋아하니 다음에는 알맹이를 주렴? 그러고 수업을 시작하면 된다고. 내 입장에서 그렇게 약간 오글거리게 대응하는 일은 쉽지 않겠지만 중요한 일화로 마음에 담아두었다. 아마도 나라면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고 수업을 시작하지 않았을까? 처음 선생이 되었을 때는 학교에 교사 식당도 구비되지 않았었다. 선생들은 중국집에 짜장면이나 우동을 시켜 점심을 해결하기도 하였지만 대부분 도시락을 싸서 가지고 다녔다. 삼삼오오 모여 앉아 점심을 먹는데 어느 선생님이 지나가는 학생을 불러 마실 물을 좀 떠다 달라고 한다. 나는 깜짝 놀랐다. 자기 먹을 물을 왜 학생에게 부탁하나? 자기가 가서 또 오면 되지? 하는 생각은 속으로 삼켰으나 그 상황이 너무 이해가 되지 않아 잊혀지지 않았다. 몇 개월이 지나자 선생이 그런 사소한 개인적인 부탁을 학생에게 하여도 처음처럼 그렇게 놀라지도 않고 이상하다는 생각도 희미해졌다. 이래서 잘못된 관행이 잘못인 줄도 모르고 계속되는가 보다 라고 하는 반성을 하게 되었다. 학생들과 만나고 가르치고 하던 삼십여 년의 세월 동안 이 생각을 줄곧 하였다. 처음에 내가 느낀 감정이 객관적으로 정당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나의 행동을 항상 되새겨보곤 하였다. 내가 혹시 지금 부당하고 적절하지 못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저 일을 떠올려 비교해보곤 하였다. 초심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말은 이럴 때도 필요한 듯하다. 우리 나이로 스물세 살에 교사가 되었다. 어렸을 때 키가 크다고 아버지가 남들보다 일 년 먼저 학교에 보냈기 때문이다. 그때는 그게 가능했는가 보다. 아주 젊은 데다가 젊은 만큼 생각도 자유로우니 복장도 좀 자유롭게 하고 다녔다. 정장을 갖춰 입고 등교할 때도 있지만 청바지나 빨간 티셔츠, 원피스도 종종 입었다. 어느 날 내가 수업 맡은 일 학년 어느 반의 반장이 내게 이런다. 선생님, 선생님은 고등학교 삼 학년이 우리 누나보다 더 어려 보여요. 너무 어려 보여서 학생들에게 권위가 서지 않을 것 같아요. 복장이라도 정장을 하시면 낫지 않을까요? 귀여웠다. 그리고 참 대견하였다. 실제로 내가 권위를 잃고 있었는지 어쨌는지는 모르겠으나 겨우 중학교 일 학년 조그만 꼬마가 그런 생각을 하고 선생님을 도우려 한다는 사실이 기특해서 그러마하고 약속을 하였다. 그리고 남은 삼십여 년의 세월 대부분 정장을 하고 학교에 갔다. 나중에는 정장이 오히려 편안하게 느껴졌다. 재킷 양쪽에 주머니도 있어 가끔 분필도 넣고 메모지도 넣고 하면서.
오늘 일어난 일을 두고 웃어야 할지 어째야 할지 모르겠다. 학교에서는 일 년에 네 번 형성평가를 치른다. 일 학기 중간고사를 치르고 보니 우리 반이 이 학기 십칠 개 반 중에 십육 등이다. 어차피 시험을 치르고 나면 꼴찌반이 있기 마련이고 그 순위라는 것이 참 애매해서 성적이 좋은 학생이 하나만 전학을 와도 바뀌고 마, 만약에 우리 반에서 꼴찌했던 학생이 전출을 가도 순서가 바뀌는 것이니 일희일비할 일이 아닌데 그게 참 묘하다. 자기 반이 꼴찌라는 것을 알면 담임은 왠지 기가 좀 죽는다. 자신이 뭔가 잘못 지도해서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쓸데없는 자책도 든다. 나도 늘 그런 마음에 시달렸다. 그래서 꼴찌만 하지 말아라 하는 마음이었다. 십육 등이니 좋구나 해야 하는 건가? 일단 한숨은 돌렸지만 다음 시험에는 꼴찌를 할지도 모르겠다는 불안한 생각이 들기도 했다. 그렇다고 별다른 대책도 없고 시간이 흘러 일 학기가 끝나가며 기말고사를 치르게 되었다. 그런데 웬일인가 우리 반이 삼 등이라고 하지 않는가? 너무 놀라서 교실에 들어가 아이들에게 물었다. 어째 너희들 이렇게 시험을 잘 봤니? 종원이가요. 시험 성적 안 올리면 우리들 죽는다 했어요. 그래서 죽으라고 했어요. 종원이는 우리 반 다른 아이들보다 나이도 한두 살 더 많아서 아이들과 잘 어울리지도 않고 늘 조용히 앉아있는 아이다. 아이들 말에 의하면 지역 조폭과 관련된 새끼 조폭이라 건드릴 수 없는 아이라고 한다. 학교에 와서는 아무 문제도 일으키지 않고 바깥에서 무슨 일에 연루되었다고 연락이 온 적도 없는 아이니 다만 소문일 수 있다. 그렇다고 누군가 그 아이 뒷조사를 해본 것도 아니고 아이들은 그 아이가 무서워 죽어라 공부했다고 한다. 담임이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할 때보다 말을 잘 듣는다. 참 어째야 할지 할 말을 잃었다. 젊은 담임을 좀 돕겠다고 종원이가 그랬나 본데 잘했다고 칭찬할 수도 없고 무작정 나무랄 수도 없고. 연극, 연극 공연. 이 학년 우리 반 아이들과 여름방학이 시작되는 날에 연극 공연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내가 중학생이었을 때 아마도 삼 학년 때일 것이다. 한 학년 총 팔 개 학급이 있었는데 학급별로 연극의 주제를 정하여 충분히 준비한 후 연극 발표회를 열었다. 셰익스피어의 작품 다섯 개와 다른 작품 두세 개를 무대에 올렸다. 우리 반은 베니스의 상인을 하기로 하고 반 친구들 모두가 무언가 하나씩 담당을 하였다. 배우가 되거나 연출을 맡거나 조명, 무대 의상, 음악 등. 나는 긴 내용을 줄여 각색하는 작업을 맡았다. 감히 각색이라 말하기에는 서툴고 어려운 작업이긴 하지만 아무튼 내용을 줄이는 일을 맡았었다.
그때 다른 반에서 주인공 맥베드 역할을 맡았던 친구는 나중에 성우가 되었다. 그 친구가 주연상을 받았던 것으로 기억한다. 그때의 추억이 참 좋았기에 베니스의 상인을 우리 반 아이들과 무대에 올려보고 싶었다. 아이들도 좋아하여 일 학기 내내 학생들과 준비를 하였다. 아이들 대부분 형편이 어려우니 비용을 거의 들이지 않고 진행해 보기로 했다. 의상의 경우 재판관은 반 아이의 누나 교복인 감청색 플레어 스커트를 목에 망토처럼 둘러 법관의 분위기를 냈고, 안토니오의 옷은 아버지의 크고 헐렁한 흰 셔츠 팔목 윗부분을 고무줄로 묶고 부풀려서 시대적 배경에 어울리는 느낌을 살렸다. 방학식을 하는 날 우리는 수박 몇 덩이를 사놓고 우리 반 수업에 들어오시는 선생님을 초빙하고 베니스의 상인을 공연하였다. 선생님 십여 분과 우리 반 아이들이 관객이고 배우인 소박한 발표회였지만 아이들은 매우 즐거워하였고 나도 기쁘고 행복했다. 시간이 한참 흘러 그 아이들이 마침내 졸업을 하게 되었을 때 한 아이가 내게로 와서 삼 년간의 중학교 생활 중 연극을 한 것이 가장 좋았다고 인사를 하였다. 그런데 그 후 다시는 그 일을 하지 못하고 교사 일을 마감하였다. 힘에 부치고 할 일이 이것저것 많다 보니 다시는 엄두를 내지 못하였다. 못내 아쉬운 일이다. 완곡한 말솜씨. 그 오랜 세월 내가 학생들에게 가르친 것만 있는 게 아니다. 배운 것도 많다. 새 학년이 시작되는 처음에는 담임이나 수업 담, 담당 교사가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니 아이들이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기 어렵지만 학년이 끝날 무렵에는 속에 담아두었던 말도 종종 선생님에게 한다. 무슨 일을 계기로 그 아이가 그런 말을 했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 그 해가 끝나가는 어느 날 한 학생이 자기가 수업 시간에 대답을 했는데 선생님이 틀렸다고 바로 말씀하셔서 참 부끄러웠다고 말한다. 나는 아이들 마음을 다치지 않게 하려고 애썼다고 생각했는데 마음을 다쳤다니 놀라운 일이었다. 나는 국어과 교사이고 국어 과목은 대체로 수학처럼 똑 떨어지는 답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단숨에 틀렸다고 했다니 설령 명백하게 동떨어진 대답을 했었더라도 그렇게 반응할 일은 아니었다. 그 이후 학생들이 질문에 대답을 할 때나 나와 학생들이 소소한 대화를 나눌 때에도 완곡한 말솜씨를 발휘하려고 늘 조심하게 되었다. 그렇다고 내가 항상 그렇게 잘하지는 못했을 것이다. 게다가 나와 나의 학생들 사이에는 분명하게 대처해야 할 일도 참 많았으니까.
새로 오신 도덕 선생님. 도덕 선생님이 새로 오셨다. 남자분이시고 나이도 좀 드셨는데 초인 발령이시다. 알고 보니 살아온 날들이 범상치 않았다. 조금 복잡하다. 대학에서는 철학을 공부하고 뜻한 바가 있어 출가하여 스님이 되셨단다. 한동안 스님으로 사시다가 무슨 생각이셨는지 나로서는 알 수 없으나 기독교로 개종하고 환속하셨다. 그 후 교사 임용시험을 치르고 우리 학교에 오신 것이다. 마음씨가 아주 고운 분이셨다. 학생들에게 헌신하는 모습이 때로는 걱정스러울 정도로 지극하였다. 예를 들자면 교실에 들어갔는데 우당탕 소란을 피우던 학생의 의자를 망가뜨려 놓는 것을 보게 될 때 보통 나는 큰 소리를 낸다. 무슨 짓을 한 거야? 얼른 목공실에 가서 고쳐오지 못해? 목공실에는 솜씨 좋은 기사 아저씨가 있어서 망가진 학교 기물을 손봐 주신다. 급할 때는 담임이 아이와 함께 목공실로 가서 수리를 부탁하기도 한다. 그러면 좀 더 빨리 수리해 주신다. 그런데 이럴 때 그 선생님은 의자를 들고 몸소 목공실로 가셔서 손수 고쳐 오신다. 이런 식으로 언제나 세심하게 아이들을 보살피고 사랑을 베푸신다. 사월 중순쯤에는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어느 정도 잘 적응하고 지내는가 살, 살펴볼 겸 교우관계를 조사하는데 그 설문지에 감초처럼 집어넣는 질문이 하나 있다. 상담할 일이 생기면 어느 선생님과 하고 싶은가? 또는 좀 더 직설적으로 우리 반에 들어오시는 선생님 중에 어느 선생님이 가장 좋은가? 라는 질문이다. 대체로 담임이 가장 많은 표를 받는 법이다. 자기들을 가장 잘 알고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진 교사가 아무래도 담임이기 때문이다. 그해에 나는 도덕 선생님에게 밀려서 이 위를 했다. 좀 섭섭하긴 했지만 수긍할 만한 결과였다. 그렇게 열과 성을 다하던 도덕 선생님이 일 년 만에 학교를 그만두셨다. 임용시험 준비하느라 애도 많이 쓰셨을 텐데 일 년 만에 그만두시다니 참으로 애석한 일이었다. 들리는 말에 의하면 학생들에게 실망을 많이 하시고 자신의 한, 한계에 절망을 느끼신 것 같다고 한다. 깊은 속내는 알 수 없었지만 아마도 심신이 지치셨나 보다. 학생들도 몹시 수, 서운해하였다. 아이들은 그냥 아이들이다. 내가 아무리 열과 성을 다한다 해도 쉽게 바뀌지는 않는 법이다.
선생 노릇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다. 마라톤을 뛴다고 생각해야 한다. 그냥 사랑하고 베풀면서 때로는 엄히 기준을 가르치면서 바위에 물방울 스며들듯 그렇게 가야 한다. 그 당시 책 외판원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신다는 소문이 들려왔다. 책이라도 잘 팔렸어야 하는데 어떻게 살고 계실지 생각할수록 안타까운 일이다. 철이 어머니. 종례 시간이었다. 철이가 수업료를 잃어버렸다고 한다. 당시에는 수업료를 은행에 내는 것도 아니고 학교 사무실에 학생이나 부모가 직접 내야 했다. 지금과 달리 중학교는 의무교육이 아니라서 일 년에 네 번 소정의 수업료를 내야 했다. 많지 않다면 많지 않은 금액이라 할 수도 있지만 어려운 가정 살림에서는 그것도 부담이 되어 제때 내지 못하는 학생들도 있었다. 그러면 사무실에서 담임에게 명단을 넘기며 납부 재촉을 하라고 채근하기도 한다. 학교 운영을 해야 하니 이해는 가지만 담임 입장에서는 참 곤혹스러운 일이었다. 그런데 그 소중한 수업료를 바로 내는 것을 깜빡 잊고 책상 서랍에 잠시 넣어두었다가 분실했는가 보다. 아마도 누군가 가져갔겠지만 찾을 수가 없다. 혹시? 하고 심증이 가는 인물도 있었지만 경찰도 아닌 교사가 게다가 어린 학생들을 무작정 신문할 수는 없는 일이다. 각자 서랍 속이나 책가방 등 주변을 좀 찾아보라고 했지만 나올 리가 없다. 담임으로서 매우 미안한 일이긴 하지만 어쩔 도리가 없다. 지난 여름 방학 중의 일이다. 학급별로 하루씩 학교에 나와 학교 내외 청소 봉사도 하고 두 시간 정도 도서관에 책을 가져다 읽는 날이 정해져 있다. 우리 반 차례였다. 삼분의 이 정도의 학생들이 나와 청소 봉사도 하고 교실에서 책을 읽었다. 열두 시 집에 돌아갈 시간이 되어 책을 모았는데 한 권이 부족하다. 엄포를 놓았다. 책 한 권 마저 찾을 때까지 집에 못 간다. 한 아이가 쪼르르 어디론가 가더니 책을 가져온다. 순간 숨겨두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별다른 말은 하지 않았다. 모두 하교 인사를 나누고 집으로 돌아갔다. 그 아이가 공교롭게도 수업료를 잃어버린 아이의 짝이었다. 잠시 의심하는 마음을 품었었는데 지금 생각하니 의심하는 마음을 품은 것만으로도 어쩌면 나는 그 아이에게 큰 잘못을 저지른 건지도 모르겠다. 아무튼 도난사고는 나로서 제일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였다.
다음 날 수업료를 잃어버린 아이의 어머니가 학교로 찾아왔다. 항의하러 오셨는가 싶어 잠깐 긴장하기도 했는데 우리 아이가 수업료를 잃어버렸다는데 사실인가 싶어 왔습니다. 혹시라도 거짓말을 하는, 하는 건 아닐까 싶어서요. 제가 일을 다니느라 아이들을 잘 보살피지 못해서 나쁜 아이들과 어울리는 것은 아닌지, 자신이 다른 일에 쓰고 잃어버렸다고 거짓말을 하는 것은 아닌지 정말 염려가 되어서요. 아닙니다. 절대 그런 아이는 아닙니다. 잃어버린 것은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어머니는 구로공단에서 일을 하느라 바쁜데도 출근을 미루고 학교에 들러 아들에 관해 묻고 수업료를 납부하고 돌아갔다. 평생 잊히지 않는 훌륭한 어미, 어머니셨다. 아마도 철이는 잘 성장하여 훌륭한 어른이 되었을 것이다. 올리브나무 사이로 윤경옥님의 산문집입니다. 삼십여 년의 국어 교사 생활을 마치고 시집 우리는 모두 무엇인가 되고 싶다를 펴내셨는데요. 어, 이 산문집은 삼십 년간의 교사 생활에서의 에피소드를 묶은 것들입니다. 삶에서의 소소한 일상, 그리고 그 가운데서의 느낌과 깨달음을 잔잔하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읽으면서는 입가에 미소가 저절로 번지네요. 무더웠던 여름이 가고 이제 가을 책 읽는 계절이 다가왔는데요. 마음이 편안해지는 윤경옥님의 올리브나무 사이로 한번 편안하게 읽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